앞 장에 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묘사하는데 에덴 동산을 묘사하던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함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묘사하는 잇따른 5절은 어디입니까? 1절에서 5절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모습을 보여주심은 이 땅에서 환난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기 위함입니다. 이제껏 그러하였듯이 앞으로도 역사는 이 책에서 보여준 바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보여주신 바대로 신실하게 역사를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요한을 통하여 증거하게 하심은 자기 피로 사신 교회들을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이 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서 더하거나 빼면 재앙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18절과 19절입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까지 읽어오도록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마지막 그날이 다가오고 있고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손을 들어 구원을 노래할 것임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오늘도 그 구원의 확신 아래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어질 때에 우리의 구원도 온전하여지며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여 보듯이 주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죄로 더럽히지 않도록 내 자신을 잘 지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